HAIA- 에드거 데이거스로 태어난 에드거 데이거스는 인상주의 운동에 대한 그의 공헌으로 가장 잘 알려진 프랑스 예술가였습니다. 그는 1834년 7월 19일 프랑스 파리에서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드가의 아버지는 은행가였고 그의 어머니는 뉴올리언스의 유명한 크레올 가문 출신이었습니다. 드가는 처음에 법을 공부할 생각이었지만 나중에 예술에 대한 그의 열정을 추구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1855년 파리의 에콜 드 보 아트에 등록했고 그곳에서 그는 그림, 그림, 그리고 조각을 공부했습니다. 그곳에서 지내는 동안 그는 에두아르 마네, 클로드 모네, 그리고 피에르 오귀스트 르누아르를 포함한 다른 유명한 예술가들과 우정을 발전시켰습니다. 예술가로서의 초기에 드가는 올드 마스터의 작품에 영향을 받아 역사적이고 고전적인 주제에 집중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스타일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상당한 변화를 겪을 것입니다. 드가는 현대생활, 특히 파리의 도시 환경의 장면을 묘사하는 것에 점점 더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드가의 가장 눈에 띄는 과목 중 하나는 발레입니다. 그는 발레 무용수들의 움직임에 매료되었고 그의 경력의 많은 부분을 연습, 리허설, 그리고 공연의 다양한 단계에서 그들을 묘사하는 데 보냈습니다. 그의 발레 장면은 파격적인 각도, 잘린 구성, 역동적인 포즈로 특징 지어집니다. 드가는 이상화된 묘사보다는 무용수들의 삶에 덧없는 순간과 일상적인 현실을 포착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드가는 광범위한 매체와 기술을 탐구한 다작의 예술가였습니다. 그는 그림, 그림 파스텔, 판화 제작, 그리고 조각 분야에서 그의 작품으로 유명합니다. 다양한 매체를 이용한 그의 실험은 그가 주제의 다양한 측면을 탐구하고 독특한 방법으로 본질을 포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발레 외에도 드가는 경마, 카페 장면, 그리고 오페라의 세계를 포함한 현대 생활의 다른 측면들도 묘사했습니다. 그는 특히 여성의 모습을 묘사하는 것에 관심이 있었는데 종종 목욕이나 몸단장과 같은 사적이고 친밀한 환경에서 여성을 묘사했습니다. 드가의 스타일은 종종 인상주의적이고 현실주의적으로 묘사됩니다. 그가 인상주의 운동과 연관되어 있는 동안 드가는 독특한 접근법을 유지했습니다. 그는 그의 작품에 자발성과 빛의 요소를 포함시켰지만 또한 정밀한 그리기와 상세한 실행을 강조했습니다. 드가는 나이가 들면서 점점 더 많은 시력 문제에 직면하게 되었고 이것은 그의 작업 능력을 제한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죽을 때까지 예술을 계속 창조했습니다. 드가는 1917년 9월 27일 파리에서 세상을 떠났고 오늘날까지도 예술가들에게 영감을 주고 영향을 주고 있는 중요한 작품을 남겼습니다. 오늘날 드가의 작품들은 세계의 주요 박물관과 미술관에서 발견될 수 있습니다. 인상주의 운동에 대한 그의 기여와 현대 생활을 묘사하는 그의 혁신적인 접근법은 19세기의 가장 중요한 예술가들 중 한 명으로서 그의 위치를 확고히 했습니다.